조원진의 영향력, 조원진의 영향력. 일관적인 정치적 행보에도 상술한 논란으로 정작 박근혜 대통령의 복심으로 인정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탄핵 사태 이후에 오 년 동안이나 투쟁을 지속하였음에도 박근혜 대통령은 유영하 변호사를 복심이자 대변인으로 내세웠고 조원진과는 철저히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지금도 현재까지도 그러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사면 이후 오히려 조원진과 우리 공화당의 존재 이유가 사라졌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정치적으로 조원진의 우리 공화당을 구심점으로 내세울 의사가 전혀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조원진이 직접적인 메시지를 전한 바 없다는 것은 지난 수년간 확인이 된 사실입니다. 실제로 박근혜 대통령은 조원진에게 면회나 서편, 여러 가지 일체의 접촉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정치적으로 이용당하지 않겠다는 의지라고 볼 수 있죠. 누가 박근혜 대통령께서 조원진에게 정치적으로 이용당하지 않겠다는 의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조원진의 과격한 성향과 반복된 논란으로 친박계 정치인들조차 조원진과 여전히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뭐 이것은 지금의 우리 공화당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느 친박계 정치인들이 조원진에 대해서 좋은 평가하는 정치인이 한 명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것, 이것 역시 박근혜 대통령의 의중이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이십 대 대선에서 우리 공화당 대선 후보로 조원진이 출마했음에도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고 친박계 정치인 중 단 한 명도 조원진을 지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한 명도 지지 않았, 지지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현재, 현재의 국회의원 신분이 아닌 전직 정치인조차도, 친박계 인사의 정치인조차도 조원진을 지지한 친박계 인사가 한 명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라는 팬덤에 의존한 이 정치와 정당을 유지하고 있지만 누가 우리 공화당이 정작 구심점인 박근혜 대통령에게는 허락조차 받지 못하는 그냥 팬클럽 정치에 불과한 결과를 오늘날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 사면과 복권 투쟁을 위한 일종의 모금으로 유지되는 정당의 모습에 어떤 정당의 입장에 서 있고요. 박근혜 대통령 사면 이후에 당장 정치적 노선과 생존에 가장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더군다나 곧 다가올 박근혜 대통령의 국민의힘당 당대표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국민의힘당 당대표와 만남이 국민적 시각으로 볼 때 그 만남이 성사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정말로 정당의 어떤 정치 노선 생존에, 생존에 가장 큰 위기가 찾아왔다고 확실히 볼 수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사면 과정에서도 박근혜 대통령은 철저히 유영하 라인을 소통 창구로 유지해왔고 앞으로도 조원진과 어, 우리 공화당에 힘을 실어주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도 있고 어, 사실 조원진에게 힘을 실어주지 않는 것에는 동의하지만 우리 공화당이라는 정당이 정상적인 정당 운영에 돌입을 하면 힘을 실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없지 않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현재의 조원진이 있는 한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철저히 조원진과 거리를 둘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래서 조원진이 존재하는 우리 공화당은 정치권에서 소멸될 가능성이 한층 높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